제가 드디어 단독을 꿰차게 됐습니다. 박수!
이거 되고 있는 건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네?
네.
아, 제가, 제가 폰아저씨 밀어냈습니다, 이제.
축하드립니다. 밀어냈습니다. 네. 네.
어, 기쁩니다.
네.
제가 재밌는 얘기 해주려고 나왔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제가 우체국 간 얘기인데요. 정말 재밌는 얘기예요.
우체국. 예. 우체국 누가 보냈습니까?
<laughs> 지금 폰아저씨가 심부름 보냈습니다.
업무를 보낸 거죠.
예.
네.
갑을이기 때문에 가라면 갑니다, 제가.
네네.
네.
우체국에서.
우체국에 택배, 이렇게 택배. 우리 고객님들이 필요한 걸 택배로 우리 또 이 유튜브 보시고 전국 각지에서 여러 가지 요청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택배 보낼 일이 많아요. 우리 우리 전국 각지에 제주도, 부산, 어, 멀리 포항 막 이런 데서 손님이 막 저 연락 오면
고한, 고한.
뭐하는 십, 십구 금이잖아요.
어, 아, 직접 오셨구나, 고한에서. 고한에서 오셨어요.
지명인가요?
예.
아, 나는 딴 거 생각했네.
예, 강원래도 옆에 있습니다, 고한.
네. 어쨌든 택배를 보내러 갔는데 택배를 열심히 포장하고 있는데 옆에 어떤 분이 택배를 처음 보내시는 것 같아요. 허둥대고 막 잘 못하고 그러시더라고요.
목소, 목소리 조금만 크게 해주세요, 목소리. 예.
그런데 여기 택배 보면은 스티커 이렇게 붙이잖아요.
네.
택배 용지에 이렇게 주소를 써서 직원분을 주, 드리면 거기서 타이핑을 따다다닥 쳐서 스-, 이거 스티커를 딱 붙여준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그렇죠.
근데 그분이 이따만한 박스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글씨를 보내는 분 누구누구 쓰고, 박스에 쓰고 있는 거예요.
박스에다가,
박스에 안 써도 되거든요. 팩, 택배 용지에 작성해서 주면 스티커를 붙여.
그렇죠.
근데 또 제가 옛날 같으면은 엠지 세대는 그런 거 하거나 말거나 내비두잖아요.
타이핑을 하잖아요.
우리는 안 그렇거든. 기성세대잖아요. 그거 있잖아요. 오지랖이라고. 못 고치는 병이 있어.
버스 타도 옆자리 사람하고 막.
아유, 오지랖이. 그래서 또 얘기를 해줬잖아. 저기요, 이거 여-, 택배 용지에 쓰면 스티커 붙여줘요. 이렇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어떻게 할게요? 이렇게 와서 저를 이렇게 보면서 네? 에어팟을 이렇게 빼면서 네? 에스엔엘 그 맑은 눈의 광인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그분이랑 똑같이 네? 못 들은 거야. 안 웃겨요?
웃겨요. <laughs>
안 웃기고. 망했네! 다음에 다시 설명해줬는데 하트 그리면서 끝까지 쓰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얘기해드렸어요? 어.
그래서 제가 그 보내는 거 봤거든요, 옆에서. 그 하트 그리고 열심히 쓴 거에다가 스티커 척 붙이더라고요. 내가 설명해줬는데도 열심히 쓰더니 거기다 그 더, 더 대박이요. 매직을 갖고 오더라고요. 그러더니 또 하트 거기 붙인데 하트 가려진데 또 하트 그리고 있더라고요.
한번, 다시 한번 해주세요. 그분 포즈.
네?
<laughs>
못 들어서 처음에 이렇게 제가 이거 이렇게 하면 스티커 붙여줘요 했더니 저를 이렇게 있다가 저를 이렇게 빤히 보더니 네? 못 들은 걸로. 나 진짜 에스라인 그
옆으로, 옆으로 가봐. 네, 우리 비포장님이 못 살린 거 제가 하나 사드, 살려드릴게.
뭘 또 살려 해보세요.
제가 지금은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지만 제가 한때는 큰 차 타고 다녔습니다.
네. 스타렉스 타던 시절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항상 불만인 게, 제가 늦게까지 퇴근하는 것도 불만인데, 예?
그런데
늦게 퇴근하는 것도 피곤한데 가면은 주차할 데가 없어서 맨날 이렇게 주차할 데를 찾아다니는 게 불만이었어요.
네. 아파트 단지가 주차가 좀 저녁에 가면 지옥인 데가 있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어떻게 대구서 딱 이렇게 오는데, 그, 나보다 이제 늦게 된 사람이 이중주차 같은 걸 하고서, 어?
네. 음.
갔는데, 그, 라이트가 켜져 있는 거예요.
네. 라이트가 켜졌어.
라이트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저도 저만치 가고 있는 거야.
그래도 오지랖 있어야지 또. 오지랖.
그래가지고, 얘, 제가 괜히 이렇게 저기, 어, 같은 동네 주민이니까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오지랖.
저, 저, 저기요!
아니, 그, 그래서 배터리 나가잖아요. 배터리.
불 켜졌어요! 이랬더니, 그거 자동으로 되는 거라고.
좀 있으면 지가 꺼지는데.
예.
그게 뭐가 웃겨요?
그걸 제가 몰랐어요. 제 스타렉스는 안 돼 있었거든요.
그게 웃겨요? 여러분 그게 웃깁니까? 네? 이게 웃깁니까? 감사합니다.
아, 이거,
<laughs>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이거, 이거 살릴, 살릴 얘기 없나? 빨리 생각해내봐.
아니, 뭘 됐어, 이제.
예?
딴 거 해.
한 거에?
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우리가 여러분들이, 어, 택배를 안전하게 보내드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아주 꽁꽁 잘 싸서, 예, 잘 보내드린다는 얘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 오늘 보내면 다음날 받습니다.
그쵸. 근데 이제 주말이 껴있으면, 그 다음에.
왜요? 금요일날 하면 토요일날 오죠.
근데 거기서 우체국에서 토요일 날은 반, 직원이 반만 근무해서 도착이 안 할 수도 있어서, 어, 어제 보낸 게 오월 일일이 근로자의 날이어서 오월 이일 날 도착할 수도 있다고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또 재미난 영상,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